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4월 4일 찬양과 함께하는 새벽 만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은 언젠가 우리의 길을 인도합니다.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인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최종적으로는 구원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은 구원으로의 이정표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이 좋은 것을 우리만 가져서 되냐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라는 지상 명령을 우리에게 내려주셨죠. 이 명령은 한 사람에게 내리신 명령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명령을 내려주셨습니다. 이 명령에 따라 우리가 전도할 때 어떤 사람은 거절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그 초청에 답하여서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믿어 구원을 얻습니다. 진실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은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바뀔 것이고 자신의 생활 또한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즉, 성화의 과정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찬양은 찬송가 488장 I이 몸에 소망 무언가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던 에드워드 모이튼 목사의 간증이 담긴 찬양입니다. 모이튼 목사는 1787년 술집을 운영하던 부모 아래에 태어났습니다. 장사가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매우 가난한 형편에 살고 있었죠. 더불어서 교육 환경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의 집은 술집 안에 마련된 작은 방이었는데요. 술 마시는 사람들이 주변에 늘 있었기 때문에 모이튼은 그들을 보며 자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바르게 자라지 못했습니다. 한때 술집 아들이라는 꼬리표가 너무 싫어서 때만 되면 가출을 하며 도둑질, 폭행과 같은 나쁜 일들을 주로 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원망과 불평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났었죠. 부모조차 자기에게 신경 쓰지 않았고 따뜻하게 맞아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16살이 되던 해에 먹고 살기 위해서 이것저것 다른 일을 하다가 목공 일을 하게 되었는데 그는 그곳에서 재미를 찾았습니다. 이전의 험악한 생활을 모두 버리지는 못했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일했습니다. 다행히 일을 하던 와중에 가구 공장의 사장은 그를 눈여겨보았고 자신의 아들처럼 모이튼을 돌보아 주었습니다. 따뜻함을 처음 느껴보는 모이튼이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상하게 여겼지만 점점 그의 마음은 따스함으로 녹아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장은 모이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면서 직접 들어보지 않겠냐며 교회에 초청합니다. 말씀 듣는 자리에 초청한 것이죠. 그는 교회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거절하고 싶었으나 자신을 따뜻하게 대해주었던 사장의 권유를 뿌리칠 수 없었기 때문에 도의적으로나마 한번 가보기로 합니다. 예배드리는 분위기를 처음 경험한지라 몸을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지루한 마음을 달래던 그때 어느 순간 귀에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찬양의 배경에 대해서 인터뷰한 한 기사에 따르면 그때 들렸던 설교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다고 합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란 메시지가 마치고 예배가 마친 후에 다음번에는 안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돌아와서 문득 문득 그날의 설교가 계속 떠오른 것입니다. 그러다가 다시 한번 예배당에 찾아가서 말씀을 들어봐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하고 예배당에 찾아가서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때 설교가 다시 한번 들리기 시작했고 모이튼은 말씀이 끝난 후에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또 여러 번의 예배를 드린 후에 이제 사장에게 가서 고백합니다. 저 이제 예수님이 믿어집니다. 이렇게 고백하자 사장은 뛸 듯이 기뻐했습니다. 진실로 예수님을 믿게 된 모이튼은 이전과 같은 목공 일을 하지만 그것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전보다 더 성실히 일했고 더 즐거이 일했으며 이전에 행했던 방탕하고 음란했던 삶을 다 청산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서 목공일을 마친 후에 언덕에 올라가서 바위를 보며 기도를 했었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바위를 보면서 여러 번 기도하다가 그 기도 중 하나를 찬송시로 쓰게 되는데 그 찬양이 바로 이 몸의 소망 무언가 라는 찬송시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는 꽤 큰 가구점을 운영하게 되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가게를 접고 신학을 공부해서 늦가기 목사가 됩니다. 목사가 된 후에 자신을 복음으로 인도해 준 가구점 사장처럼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삶을 살아가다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일생에서 가장 기쁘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초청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한 사람의 인생을 180도 바꿔놓습니다. 죽음에서 영생으로, 저주에서 은혜로 말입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복음을 누리시고 또 복음을 권하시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굳건한 우리 이 시간 같이 소망을 주님께 두며 우리가 기쁨을 가지고 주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무섭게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우리 주 크신 다 같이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우리 3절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도
다 같이 믿음의 고백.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굳건한 반석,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바라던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구주의 은혜를 힘입어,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다같이 굳건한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굳건한 반석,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한 번 더 같이 고백합시다. 우리의 반석 되신 굳건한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할렐루야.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 우리가 다른 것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십시오. 할렐루야. 주님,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여지없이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